최근 윤석열 전 총장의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먼저 그 정치적 논란이 계속되고 있고 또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윤석열 고발 사주 의혹 현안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께 묻겠습니다. 최근 윤석열 전 총장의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우리 사회가 아주 시끄럽습니다. 이 의혹은 윤석열 전 총장 재임 시절인 지난 4월 윤 후보 측근인 손 검사가 당시 야당의 후보였던 한 의원에게 여권 인사와 언론인 등에 대한 고발장을 전달했다는 내용입니다. 정치검찰의 민낯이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서 이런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개탄스럽습니다. 제기된 의혹이 사실이라면 정치검찰의 전형적인 사례이자 사적 보복과 선거 개입을 목적으로 한 표적 수사이며 권력 남용이라고 생각하는데 장관은 동의하시는지요?
네, 아직 섣불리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조금 전 기사에서 제가 김웅 의원이 손준성 검사한테 자료를 받아 당에 전달한 것 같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봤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의원님이 규정하시는 그런 내용에 좀 더 가까이 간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법무부는 대검찰청 감찰을 진행 중인데요. 이후 필요하다면 수사를 하겠다는 입장이고, 그런데 그 검찰에 의한 검찰의 수사가 어느 정도 신뢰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지, 또 국민들이 보기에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처리할 자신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가계신용대출이 2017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에 따른 금리 인상은 또 불가피한 선택이 아닐 수 없다, 이런 생각은 합니다. 그렇지만 4차 코로나 그 대유행으로 경제활동이 하락한 계층에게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또 듭니다. 금융 취약계층, 즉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금융 취약 차주에게 사회적인 안전망을 정부가 나서서 제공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은 금리를 올릴 때마다 연체율이 높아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고요. 선별적으로 변동금리를 고정금리로 변환시켜야 될 필요성도 존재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금리 인상의 선제적인 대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의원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금리가 이제 한 번 인상됐지만 저는 뭐 한 번에 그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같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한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아까 금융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소상공인, 중소기업, 고용 취약계층까지 포함해서 정부가 하고 있는 지금 사전 대책을 조금 한번 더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기획재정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양경숙입니다. 먼저 그 정치적 논란이 계속되고 있고 또 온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윤석열 고발 사주 의혹 현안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께 묻겠습니다. 최근 윤석열 전 총장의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우리 사회가 아주 시끄럽습니다. 이 의혹은 윤석열 전 총장 재임 시절인 지난 4월 윤 후보 측근인 손 검사가 당시 야당의 후보였던 한 의원에게 여권 인사와 언론인 등에 대한 고발장을 전달했다는 내용입니다. 정치검찰의 민낯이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서 이런 의혹이 제기되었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개탄스럽습니다. 제기된 의혹이 사실이라면 정치검찰의 전형적인 사례이자 사적 보복과 선거 개입을 목적으로 한 표적 수사이며 권력 남용이라고 생각하는데 장관은 동의하시는지요?
네, 아직 섣불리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조금 전 기사에서 제가 김웅 의원이 손준성 검사한테 자료를 받아 당에 전달한 것 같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봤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의원님이 규정하시는 그런 내용에 좀 더 가까이 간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법무부는 대검찰청 감찰을 진행 중인데요. 이후 필요하다면 수사를 하겠다는 입장이고, 그런데 그 검찰에 의한 검찰의 수사가 어느 정도 신뢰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지, 또 국민들이 보기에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처리할 자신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런 의혹 저런 의혹들이 법률적으로 무슨 제목에 해당할 건지를 검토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제목들이 열거가 됐는데요. 그 중에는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공수처가 수사할 수 기본적으로 있고요. 또 경찰이 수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검찰에 의한 검찰에 대한 수사, 그 부분에 우리 양경숙 의원님께서 지적하시는 그런 우려를 충분히 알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현재 진상규명, 즉 아까 말씀하셨듯이 김웅 의원님과 손준성 검사 간의 관계, 또 손준성 검사가 만약 그 문건을 작성을 했다면 왜 어떤 이유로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작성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규명이 있어야지 현재 수사를 얘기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추미애 전 장관은 그 윤석열 전 총장이 손 검사의 유임을 주장을 했었고 장관은 유임시키지 않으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유임이 됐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들은 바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추미애 전 장관께서도 그런 말씀을 공개적으로 했고요. 그러한 얘기들이 많이 떠돌아다닌 것도 사실입니다.
장관께서는 누구한테 이 얘기를 들었습니까?
구체적으로 여기서 말씀드릴 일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의 발언대로라면 윤석열 전 총장은 손 검사를 유임시켰고 손 검사는 윤석열 전 총장 가족을 위해서 고소장을 대신 써주고 서로 결탁을 해서 서로 이익을 위해서 윈윈한 것으로 보이는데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보십니까?
이 4월 3일자 고발장은 피해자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 그리고 그 부인, 그리고 한모 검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고발장에 따른 고발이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한 수혜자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한 검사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예. 지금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검찰들도 많이 있을 텐데요. 검사들이 느낄 참담함은 매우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검찰 내부의 반응은 어떤 상태입니까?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을 해보지는 못했는데요. 대체로 검찰과 관련된 큰 기사들이 나면 검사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프로스라는 그러한 커뮤니티에 많은 의견들이 올라오는데, 현재까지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사건의 진상에 대한 걱정과 궁금증, 또 만약에 일부라도 사실이면 그 부분에 대해서 대부분의 검사들이 상당한 걱정과 자괴감을 갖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과 손 검사 측은 허위사실이라거나 여당 공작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허위사실이고 공작이라면 본인들이 앞장서서 핸드폰을 제출하고 감찰과 수사에 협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관께서는 지금 이들의 자세에 대해서는 어떤 평가를 하고 계십니까?
아직은 진상규명이 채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상당한 개연성이 있는 의혹이다. 이미 드러난 것만으로도 적절하지 않은 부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걱정도 하고 제가 어제 법사위에서도 그러한 여러 가지 적극적인 발언도 했습니다. 오늘 발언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나 아직 이것을 무슨 공작이니 또 반대 측면에서 또 무슨 공작이니 이렇게 단정을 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대검 감찰팀이 손 검사를 만나서 직접 조사는 했습니까?
아직 그렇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보고받지도 않았고, 저는 대검 총장의 의지가 상당히 있고 그 지휘를 받아서 대검 감찰부가 제대로 감찰할 의지가 있고 그렇게 하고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윤 전 총장도 조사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윤 전 총장에 대해서는 어느 단계에서 수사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직은 섣불리 말씀드릴 그런 계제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시 여부를 입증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는데요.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은 검찰총장 지시 없이 움직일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윤 총장의 지시 또는 승인하에 이루어진 것으로밖에 볼 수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윤 전 검찰총장이 보이는 행태는 공정과 정의, 적법 절차와는 한참 거리가 먼 검찰권 권한 남용과 사유화로밖에 보여지지 않습니다. 장관은 이에 대해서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까?
네, 우리 양경숙 의원님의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뭐라고 거기에 대해서 언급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부총리께 묻겠습니다. 경제부총리께 묻겠습니다.
네. 네.
PPT 띄워주시죠.
이 금융 불균형을 완화하는 데는 저는 기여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러한 조치로 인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될 그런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은 정부가 재정으로 또는 여러 가지 다른 측면에서 지원 방안을 강구해 나가면서 병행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원 방안을 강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고 또 그 계획도 보고 있습니다만 우려되는 것이 아주 많습니다. 먼저 금융 취약 차주를 한번 보면은요. 현재 비은행기관 여신이 2021년 5월 현재 1,086조나 됩니다. 전체 가계대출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취약차주 구성은 그 비중을 보면은 다중저소득 비율이 2012년 14.9%에서 2020년 38.9%로 2.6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급증하고 있는 겁니다. 비은행기관에서 주로 대출을 받는 사람들이 취약차주일 텐데요. 중저신용자의 비율이 70.7%나 됩니다. 비은행기관 이자율 상승폭이 은행의 몇 배 되는지 아세요? 무려 5배입니다. 금리가 급작스럽게 상승할 경우에 신용불량자로 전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이에 대해서 대안을 계속 마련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심화되고 있는 것을 제대로 대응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영업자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1년 3월 말 현재 자영업자 대출금은 831조입니다. 작년 동기 대비해서 18.8%가 늘어났습니다. 대출 규모와 증가율 모두 역대 최고치입니다. 대출 금리가 1% 오르면 자영업자 이자 부담이 얼마 늘어나는지 아십니까?
예, 1조 이상 늘어납니다.
5조 2천억 증가합니다. 지역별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여전히 시행되고 있는 와중에 이자 부담이 이렇게 커지게 되면 자영업자의 경제적 부담이 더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피해를 입고 있는 자영업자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대안을 더 상세하고 구체적으로 마련해서 보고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일시적인 재난지원금 가지고 안 됩니다. 장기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대안이 있습니까?
예, 의원님, 지금 자영업자 가계대출이 18% 늘어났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맞는 통계이시고요. 사실은 작년하고 올해 코로나 위기 대응하면서 기업들의 대출도 굉장히 늘어났고요. 사실 정부 부채도 역시 마찬가지로 늘어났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그런 특징적인 모습 때문에 대출 규모가 늘어났게 됐고요. 의원님 아까 금리가 인상 25bp가 인상이 됐지만은 저는 뭐 워낙 역대 최저금리로 저희가 유지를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질 수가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정부도 아까 말씀드렸던 의원님 말씀 주셨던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서민 정책금융을 늘린다든가 영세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정책금융 지원을 늘린다든가 해서 또 상환 부담을 좀 줄여준다든가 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강구하고 있는데요. 금리가 점점 올라가면서 그러한 압박도 커지고 또 대책도 좀 더 보강이 되지 않는가 그런 측면에서 의견을 같이 합니다. 좀 더.
예, 지금 정부가 말씀하고 계신 그 계획들은요, IMF 이후에도 다 했던 정책들입니다. 그거보다 더 나아가야죠. 더 심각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표를 보시면 소상공인 경기체감 경기지수가 7월 현재 32.8포인트입니다. 이는 작년보다 22.9%나 하락을 했고요. 8월 말 전망은 45.4포인트로 7월 대비 26.5% 하락할 전망입니다. 코로나 4차 대유행 확산으로 소상공인 체감 경기가 1차 대유행 이후에 최악입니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타격을 앞으로도 더 입힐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정도의 대책 가지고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 소상공인 업종별로 체감 경기지수를 보겠습니다. 음식점업 30.1포인트, 개인 서비스업 24.2포인트, 스포츠 및 오락 관련 21.1포인트. 모든 업종에서 전월 대비 모두 하락했습니다. 특히 대면 서비스 업종이 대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면 서비스 업종에 대한 특별한 대안은 갖고 계십니까?
예, 의원님 뭐 대면 서비스업이 가장 큰 타격 받은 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요. 예전에 그렇게 계속 정부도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지원하는 현금 지원도 가능한 한 이 대면 서비스 업종에 대해서는 두텁게 지원하려고 노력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역시 이분들 대면 서비스 업종의 이분들의 어려움을 도와주는 거는 제 첫 번째는 저는 결국 방역이 통제가 돼가지고 이동성과 영업 제한이 완화되는 것, 그것이 저는 가장 크다고 보고요. 그런 전제하에 정부가 지원 대책을 좀 더 보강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총리님. 네, 그건 우리 국민 모두의 바람이죠.
예.
전 세계의 바람입니다. 그런 정도의 답변 가지고는 안 됩니다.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맞춤형 대책을 수립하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중소기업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자 지급 능력이 취약한 이자 보상 배율 1 미만 기업 비중은 2019년 35.1%에서 2020년 39.7%로 상승했습니다.
고용과 자금 사정이 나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대출 만기 도래와 금리 인상 등 금융 리스크까지 겹치면 줄도산 위기도 처할 수 있습니다. 금리 인상 전 중소기업 상황을 파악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줄도산에 대한 우려까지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책 세우고 있습니까? 또 좀비 기업은 선별해야겠지만 일시적인 위기만 넘기면은 잘 운영될 수도 있는 이런 기업들을 구제할 대책을 선제적으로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계획은 있습니까?
예, 의원님, 그 작년에 코로나 위기가 온 이후에 뭐 100년 만에 한 번 왔던 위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IMF 위기도 극복해냈습니다마는 그런 위기적 상황에 비한다면 작년에 정부가 약 310조 원의 대책을 마련하면서 저는 잘 견뎌왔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중소기업들 다 어렵고 줄도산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정부가 적절하게 지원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지원을 제공하면서 한 2년간은 이제 잘 견뎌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나 앞으로가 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앞으로의 대책에 대해서 지금 정부가 하는 정책에 더 보강이 필요한 분야는 좀 더 보강해서 의원님이 우려하시는 저희도 중소기업이 도산한다든가 또는 소상공인의 폐업이 속출하는 거를 잘 대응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더 대응을 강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 정부가 매우 잘 대처를 하고 있고 또 상당히 그 전 세계적으로 모범적인 그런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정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와 앞으로가 더 걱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가계신용대출이 2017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에 따른 금리 인상은 또 불가피한 선택이 아닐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4차 코로나 그 대유행으로 경제활동이 하락한 계층에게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또 듭니다. 금융 취약계층, 즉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금융 취약 차주에게 사회적인 안전망을 정부가 나서서 제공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은 금리를 올릴 때마다 연체율이 높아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고요. 선별적으로 변동금리를 고정금리로 변환시켜야 될 필요성도 존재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금리 인상의 선제적인 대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의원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금리가 이제 한 번 인상됐지만 저는 뭐 한 번에 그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같은 금리 인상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한 중요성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아까 금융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소상공인, 중소기업, 고용 취약계층까지 포함해서 정부가 하고 있는 지금 사전 대책을 조금 한번 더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내년도 예산을 편성하면서 저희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분야에 최대한 보강하는 차원으로 예산을 반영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조금 더 한번 더 심도 있게 정부로서도 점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출 만기 연장이라든지 이자 원금 상환 유예 조치 등 이러한 대책들을 좀 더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좀 추진을.
예, 정부가 지난번에 그 사회보험료 유예라든가 또는 세정 지원 조치도 한 6조 원 이상 정도를 금년도에서 내년도로 저희가 좀 납세에도 좀 지원 연기해 주셨 했는데요. 9월 달에는 금융권에 대한 대출 만기 연장이라든가 유예 문제도 결정을 해서 발표해 드리도록 그렇게 할 예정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밤늦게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양경숙입니다. 경제부총리께 묻겠습니다.
네.
결산의 가장 큰 의미는 결산의 문제점을 예산 편성 과정에 반영하는 피드백일 텐데요. 2020년도 결산 결과 정부 차원에서 가장 잘한 점은 무엇이고 반성할 점이나 핵심적인 문제점은 무엇이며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내년 예산 편성에 무엇을 어떻게 반영했는지 간단하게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뭐 지난 1년을 결산해 보면은 일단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그래도 예산 사업 내용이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예산 사업들을 촘촘하게 좀 지원하려고 노력했던 것이 그나마 저희가 가장 좀 보람되게 생각하고요. 반성하는 내용들은 오늘 여러 가지 어제하고 오늘 지적이 있었지만은 제대로 현장에서 집행되지 못하도록 미집행 사항이 있었다든가 또는 반복적으로 지적된 사항이 다시 예산이 반영되는 등 그런 지적에 대해서는 저희가 뼈아프게 생각하고 앞으로 예산 편성에 좀 반영해 나가도록 그렇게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2020년 총수입 결산액은 479조 원으로 전년 대비 1.2% 증가했고요. 총수입 결산액은 예산현액 470조 원 대비해서 1.78%인 8억 원이 더 수납됐습니다. 미수납액은 징수결정액 547조 원 대비 11.6%인 63조 원이 증가했습니다. 부총리께서는 지난번에 다양한 변수를 동원해서 과학적인 세수 추계의 필요성을 지적한 제 질의에 대해서 세수 예측을 잘못해서 송구스럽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기재부는 결산보고서에 세수 추계 정확도 제고와 미수납 축소를 위한 대책 마련에 대한 지적에 대해서 조치 완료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세수 추계 방안 마련과 그 조치가 어떤 내용으로 완료되었죠?
예, 그거는 한 3년 전에는 사실 너무 또 초과 세수가 많이 나와서 이런 지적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세수 오차를 줄이려는 여러 가지 대책을 세웠는데요. 그와 같이 한 3년 전에 말씀드렸던 대책들이 다 조치가 완료됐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앞으로는 세수 추계 제대로 잘 할 수 있습니까?
예, 잘해야 되는데 올해도 저희가 세수 오차가 있어서 좀 민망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지적 안 받을 자신 있으세요? 네.
또 추가적으로 개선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리께 묻겠습니다.
예.
2020년 총 지출 결산액은 지출 현액 562조의 97.7%인 549.5조 원이고 2월액은 지출 현액 대비 0.44%인 2.5조 원입니다. 집행 잔액은 예산 현액 대비 2.27%인 13조 원인데요. 예산 집행률은 97.7%인데 교부성 예산의 실집행률은 문체부 66.4%, 환경부 82.2%, 법무부 85.7% 등 매우 낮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고통당하는 국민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추가로 마련한 3차 추경 증액분의 집행률은 소방청 42.5%, 문체부 50.6%, 고용노동부 73.1%, 국방부 77.3% 등 저조한 실적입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어제도 비슷한 질문을 주셨는데요, 의원님들이 아마 그 사업 자체가 이렇게 준비 기간이 필요하거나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그 다음에까지 그 사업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보다는 집행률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 그래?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한 푼도 남기거나 모자람 없이 국민들이 낸 세금인데 고스란히 되돌려 주려는 혼신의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저희들 부족한 부분들은 고쳐 나가겠습니다.
지금 재정의 역할이 자원의 재분배, 소득의 재분배, 경기 안정, 경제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국가 재정이 가장 큰 위력을 발휘할 때가 바로 지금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총리께서 직접 챙기셔서 국가 재정이 경기 활성화와 취약계층에 더욱더 큰 역할을 해서 국민 경제 회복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뭐 국민들께서 어려워하실 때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야 하겠습니다.
네, 부총리께 묻겠습니다. 2020년 성과 목표 달성 현황을 보면 프로그램 목표는 676개 지표의 69.2%인 468개만 달성했고요. 전년 대비 7.2%가 감소했습니다. 단위 사업 목표는 4,733개 지표의 74.8%인 3,540개를 달성해서 전년 대비 4.4%가 감소했습니다. 성과 달성률이 저조하면은 효율적 재정 운용을 위해서 좀 더 세밀하고 촘촘하게 성과를 점검해야 되는데 내년부터는 프로그램 성과
예, 의원님, 그거는 이제 국가재정법도 개정이 됐는데요. 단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관심도 없고 지표도 너무 투입 지표라 의미도 없는 평가에 너무 많은 부처들이 몰입이 돼 있어서 좀 더 큰 틀에서 프로그램 중심으로 평가하도록 성과 체계를 개편을 했고요. 법이 개정이 돼서 그와 같은 틀 내에서 평가를 해서 국회에 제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부가 평가를 이렇게 낮추려고 한 것보다도 오히려 강화하는 측면에서 그리고 내실 있게 하려면 제대로 하자는 의미에서 그래 개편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간이사업 평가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제대로 성과평가를 하지 않겠다라는 것으로 전문가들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구체적인 방안이 있다고 하면 구체적 계획을 국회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의원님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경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비례대표인 정의당 강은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